자, C121번 문제 보면 문제가 2 이상 자연수 n에 대하여 y는 3의 x승 마이너스 n, y는 3의 x승 마이너스 n, 즉 y는 3의 x승이란 녀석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n만큼 내린 거죠. 그쵸? 그 다음 y는 로그 3의 뭐야 3의 x 플러스 n, 즉 y는 로그 3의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n만큼 평행이동시킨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얘네 둘이 지금 역함수 관계라는 거. 실제로 얘 이렇게 xy 바꿔서 역함수 구해보면 나옵니다. 즉 y는 x 대칭 관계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걔네들로 둘러싸인 그 경계 또는 내부에 포함되는 x좌표와 y좌표와 둘 다 자연수인 점이 몇 개가 돼야 된대? 4개가 돼야 된대. 오케이? 경계 또는 내부에 x좌표랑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이 4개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이 몇 마리가 나오니? 뭐 요딴 걸 물어보네, 그치? 봐봐. 역함수 관계니까 일단 뭐부터 하나 그려놓을 거냐면 y는 x를 하나 그리고 시작할 겁니다. 그럼 요 녀석은 원래 요 녀석의 점근선이 y는 0, x축이었잖아, 그치? 그럼 걔를 아래로 n칸 내린 거니까 어딘가 마이너스 n, y는 마이너스 n이라는 점근선이 있을 거고 원래 요 로그 x도 y축이 점근, x축, 아니, y축이 점근선, x는 0이 점근선인데 왼쪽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여기가 또 역시 점근선이 요렇게 있어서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요렇게 있으면 로그함수의 그래프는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지. 이해됐니? 그래봤자 어차피 x좌표랑 y좌표가 자연수인이니까 1사분면 이 부분을 관찰해야 돼, 그치? 그래, 안 그래? 어차피 x좌표, y좌표가 둘 다 자연수인, 여기도 안 돼. 0이잖아, 그치? 자연수인이니까 요 경계선 또는 요 내부에 x좌표랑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이 몇 개? 4개가 돼야 된답니다. 이해됐니? 그럼 4개가 되려면 얘들아, 그 4개가 뭘까? 그 4개가 뭐겠어? 봐봐, 4개가 뭐겠어? 아니, 봐봐. 1,1 있지 않을까? 아니지, 봐봐. 1,1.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2,2 하고 2,2가 있으면 그거 2,1도 들어있을 거야. 응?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모르겠네. 이게 그래프가 있잖아. 아, 밑이 이제 3짜리다 보니까 사실 그래프가 여기 어딘가 점근선이 이렇게 있으면 엄청 거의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거든. 사실 이렇게 직선, 이렇게 반드시 서져 있는 직선하고 크게 차이 나지 않아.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완만하게 뚱뚱하게 이렇게 가면 이 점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 아래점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사실 그런 보장이 좀 받기가 힘든데 거의 직선이야. 왜? 씨, 막 얘 있잖아. 1 집어넣으면 3 나오는데 2 집어넣으면 9 나오고 3 집어넣으면 무려 27, 4 집어넣으면 막 81 막 이렇게 나온다고, 그치? 그래서 다음 3,3이 들어가면 3,2가 들어갈 확률이 엄청 높아져. 이해됐니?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네 점은 일단 1,1, 2,1, 그 다음 여기 2,2, 2,1, 1,2 여기 있는 요렇게 네 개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는 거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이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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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있잖아, 둘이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에 2,1이 들어가면 1,2는 지가 알아서 들어와 있을 거야. 그치? 즉, 뭐 이거 생각할 필요 없다 이거지. 얘만. 그리고 얘가 들어오면 역시 얘도 들어올 거야. 그치? 즉, 이 두 점만 잘 신경 쓰면 돼. 대신 이 두 점 대신에 여기 3,3이 있을 거 아니야? 얘 신경 써야 돼. 얘가 안 들어간다가 또 돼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또 뭐 이런 지점, 이런 지점들이 안 들어간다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해됐니? 이해돼? 봐봐. 자, 그럼 지수함수 볼게. 이 지수함수 한번 볼 건데, 지수함수는 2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그래프가 여기를 이렇게 지나도 돼. 그치? 더 아래쪽을 지나도 돼. 그럼 2일 때 함수값이 딱 1이던가 아니면 함수값이 1보다 작으면 돼. 그치? 이해돼? 봐봐. 이 점을 지난다는 거 2일 때 여기가 x좌표가 2니까 2일 때 함수값이 1보다 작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은 값은 2가 되던지 아니면 2보다 작던지. 그치? 이해됐니? 즉 그럼 저기다 이제 x에다 2를 집어넣은 9-n은 2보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치? 됐죠? 그럼 n은 몇 이상? 8 이상. 이해됐니? 이해됐죠? 이해됐죠? n은 8 이상. 그 다음 뭐 사실 얘는 또 따로 볼 필요 없고요. 왜? 뭐 얘가 되면 뭐 얘 안 되겠어 설마. 그치? 얘가 되면 얘는 지가 알아서 될 거야. 그치? 근데 문제는 요런 지점 들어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프가 교묘하게 막 여기를 지나면서 막 여기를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해돼? 요 3,3이 들어오면 안 돼. 그치? 그러면 지수함수 그래프 봐봐. 지수함수 그래프가 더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다 보면 3을 집어넣은 함수값은 양수야. 그치? 얘는 경계선에 있어도 안 되잖아. 경계선도 포함이니까 우리 문제는. 즉 여기다 그럼 3을 집어넣은 거 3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27-n은 함수값이 양수여야 돼. 오케이? 나 뭐 부동 방향 잘못 썼지? 안 맞게 썼냐? 그럼 n은 몇보다 작다? 27보다 작아야 한다 이거지. 그럼 8부터 26까지니까 몇 개야? 19개. 뭐 이렇게 있을 겁니다. 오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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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3보다 작아. 저 미안해, 미안해. 오이씨, 깜짝 놀랐어. 자, 3보다 작아. 오이, 답이 틀렸다고 막 나와있길래. 그럼 16개, 그치? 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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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차피 얘 안 들어오면 얘도 안 들어가겠지, 그치? 얘 당연히 안 들어갈 거야, 그치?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역함수 성질을 이용해야 한쪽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빠밤 빰빰 빠밤.